세네카의 명언 사 편. 태양은 악인들에게도 햇살을 비춘다. 신선한 공기로 활력을 얻을 수 있도록 문 밖으로 걸어 나가라. 나는 어느 한 구석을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다. 온 세상이 내 고향이다. 인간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친절의 기회가 있다. 술 취함은 자발적인 광기일 뿐이다. 돈으로 구입한 충성심은 돈으로 파괴된다. 용기는 천국으로 인도하고 두려움은 지옥으로 이어진다. 보통 사람들은 종교를 참된 것으로, 지혜로운 사람들은 거짓으로, 통치자들은 유용한 것으로 여긴다. 당신은 당신이 두려워하는 모든 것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처럼 행동하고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에서 불멸자처럼 행동한다. 다른 사람에게 선을 행하는 사람은 자신에게도 선을 행하는 중이다. 분노는 억제되지 않으면 종종 그것을 유발하는 상처보다 우리에게 더 해로워진다. 가난한 사람은 너무 적게 가진 사람이 아니라 더 많은 것을 갈구하는 사람이다.